야외 영화관 완성템, 완벽한 야외 극장 경험을 위한 프로젝터 리뷰. 포케이로 즐기는 야외 영화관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맥큐빅 프로젝터 에이치와이 삼백 Pro 안드로이드 십일 포케이 블랙을 만나보세요. 야외에서 영화를 볼 때 화면이 흐릿하거나 연결 문제로 불편했던 경험이 많으셨죠? 이제 그럴 걱정은 접어두셔도 됩니다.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 십일 운영체제를 채택하고 있으며 포케이 해상도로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더욱이 놀라운 팔천 루멘의 밝기를 자랑하기 때문에 낮에도 선명한 화질을 보장합니다. 비티 오 점 영 무선 연결 기능 덕분에 안정적인 스트리밍이 가능하여 편안하게 영화 감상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장시간 사용해도 눈의 피로가 적고 천장에 쏴서 보는 방식이 매우 편리했다고 합니다. 음질 또한 기대 이상이라는 평가를 받았다고 하니 일석이조겠죠? 지금 맥큐빅 프로젝터와 함께 새로운 시청 경험을 시작해보세요.